외로움은 커져만 가는 것을. 박만엽. 조물주에 항명이라도 하는지 생의 끝자락에 다가갈수록 어긋나는 것이 많다. 죽기 싫어 투쟁하는 걸까? 실은 복잡한데 단순한 척. 순수함보다 혼탁함을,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원한다. 하나를 어렵게 깨우치면 남들은 이미 둘을 아는 세상. 그래서 그들은 차라리 마음의 빗장을 채우고 혼자만의 편함을 만끽하며 새장에 스스로 갇혀 산다. 혼자가 편한 만큼 외로움은 커져만 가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